자, 그럼 인턴 기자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초원 기자, 지금 어딨나요?
뜨거운 열정으로 진실과 팩트만을 전달한다. 안녕하세요. 새만금으로 턴한 기자 강초원입니다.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 어디일까요? 바로 새만금입니다.
강 기자, 지금 대체 왜 새만금까지 가 있는 거죠? 이유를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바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앵커님, 새만금 사업에 대해 아시나요?
강 기자, 쉽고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죠.
새만금 사업은 전북 군산과 김제, 부안 지역에 거쳐 진행 중인 대한민국 최대 국책 사업으로 사업 지역의 넓이가 무려 서울의 삼분의 이에 달합니다. 그런데 이 넓은 지역을 가로지르는 뻥 뚫린 도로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동서도로입니다. 이 도로가 개통된 지 일 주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요.
그래서 제가 직접 축하도 해주고 여러분들께 새만금 동서도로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리고 싶어 이렇게 나온 거죠.
네? 아, 뭐 일단 새만금에 갔고 생방송 연결 중이니까 살펴보죠. 이 새만금 동서도로 정확히 어느 지역을 연결하는 건가요?
새만금 동서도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새만금 사업지역의 중앙을 가로지르는 길인데요. 현재 건설 중인 새만금 신항만에서부터 김제 신포항까지 이어지는 새만금의 핵심 도로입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에 착공해서 작년 십일월 이십오일에 개통했으니까 올해 십일월이 딱 개통 일 년이 된 건데요. 원래 신항만에서부터 김제 신포항까지 무려 한 시간이나 걸렸지만 이 동서도로를 이용하면 사분의 일, 십오 분이면 주파가 가능하게 됩니다. 제가 이 동서도로를 직접 달려보았는데요. 코로나십구로 답답했던 마음까지 뻥 뚫리게 해주는 시원한 경관까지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강 기자, 김제 신포항까지 연결이 된다고요?
앵커님, 놀라지 마십시오. 새만금 전주 고속도로가 건설 중입니다. 그러면 전주에서 새만금까지 삼십여 분이면 도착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커피 한 잔 마시러 간다는 기분으로 이 전주와 새만금을 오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새만금 동서도로를 통해 전북이 완벽한 하나의 생활권으로 구성이 되겠네요. 또 이 새만금 신항만과 새만금 도로를 통해 한반도가 전 세계와 긴밀히 연결되고요. 오, 강 기자, 오늘 취재 좋았습니다.
앵커님, 저 인턴 졸업해도 되는 건가요, 그러면?
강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도로교통 상황 전해드리겠습니다. 강초록 리포터.
네, 새만금 도로교통 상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새만금 도로 상황은 현재도 좋은 편입니다. 앞서 보신 새만금 동서도로가 지난해 개통되면서 새만금 지역을 빠르게 횡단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인데요. 새만금의 교통 상황은 더 좋아질 예정입니다. 새만금의 중심 세로축인 남북도로가 내년부터 개통되기 때문인데요. 산업연구 용지에서 복합개발 용지를 잇는 십이 점 칠 킬로미터 구간이 내년 말 먼저 개통 예정이고요. 복합개발 용지와 농생명 용지, 관광레저 용지를 연결하는 십사 점 사 킬로미터 구간이 이천이십삼 년 중반 새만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대회 이전에 개통될 예정입니다. 지난해 개통한 동서도로에 이어 이천이십삼 년에 남북도로까지 모두 뚫리면 이 넓은 새만금 지역 전체를 삼십 분이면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새만금과 다른 지역을 연결하는 광역도로와 새만금 내부 간선도로 건설 계획도 추진 중입니다. 지금까지 새만금 도로 교통 상황 전해드렸습니다.
강초록 리포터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새만금으로 인턴한 기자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